I love you. 갑자기 웬 사랑 고백이냐고요? 사실은 일본 나오시마 섬에 있는 한 공중 목욕탕의 이름인데요. 일본어로 탕을 뜻하는 유라는 단어에서 따온 거라고 합니다. 이 사랑스러운 이름을 가진 목욕탕은 알록달록한 타일과 일본 각지에서 온 잡동사니들로 외관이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는데요. 이 목욕탕을 디자인한 실로 오타케 작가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버려지는 순간 제작 충동을 느낀다. 실제로 나오시마는 일자리를 찾기 위해 도시로 사람들이 하나 둘 떠나며 생기를 잃어가던 작은 섬이었습니다. 이 버려진 섬 나오시마에 오타케 작가와 같은 예술인들의 손길이 하나 둘 닿으면서 예술의 섬으로 변신이 시작된 거죠. 삭막하던 섬 나오시마가 관광객들의 사랑을 받는 예술의 섬이 되기까지. 버려져 가던 섬을 버려진 채로 두지 않고 아끼는 마음으로 섬을 가꿔준 주민들과 예술가들의 노력이 없었다면 불가능하지 않았을까요? 버려지고 소외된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밤입니다. 길다연의 불면증의 버스 출발합니다.